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익산시가 청년 인구의 지역 정착을 위해서 월마다 정기적으로 청년 취업 박람회를 열고 있습니다. 기대만큼 취업률이 높지 않아서 유명무실하다는 지적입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취업 박람회가 열리는 익산 청년시청 안이 북적입니다. 하림산업과 삼양식품, 오리온 등 익산 소재 주요 기업 열 곳이 참여해 청년 구직자들의 기대감이 높습니다.
다양한 직무들이 모여 있고 그리고 그 직무들을 자세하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익산시는 지난해부터 달마다 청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취업 박람회를 열고 있습니다. 즉석 채용 면접을 진행하고 구직 동기부여와 진로 설정의 기회도 제공합니다. 지역의 청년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해 다른 지역 유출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익산이 고향인데 익산에 이제 제가 원하고 좀 좋은 취업 자리가 있으면은 여기서 계속 살 의향이 있습니다.
문제는 취업률이 그리 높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올해 두 해째를 맞는 취업 박람회에 참여한 청년 구직자는 모두 이천삼백여 명. 이 가운데 이백오십일 명이 취업에 성공해 평균 취업률은 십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대기업보다는 주로 중소기업이 참여하다 보니 청년 눈높이에 맞는 일자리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익산시는 중소기업이 많습니다. 저희가 기업들에 대한 그 환경이라든가 근무, 근무 실태를 철저히 좀 파악을 하고 보여줌으로써 구직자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연결해 주고자 합니다.
익산시가 야심차게 시작한 정기 취업 박람회, 양질의 일자리 제공과 실질적인 고용 창출을 위한 후속 대책이 필요합니다. KBS News 조경모입니다.